아, 오케이. 자, 그래서 저 앞에 질문은 나중에 받을게요. 일단 진도 좀 나가놓고 조금이라도. 자, 봅시다. 현재 몇 페이지냐면 백십팔 페이지. 근데 백십팔 페이지는 저번에 앞에 했던 거랑 똑같이 하시면 되니까 내가 안 풀어줄 거고, 필수예제 십 번으로 갈게요. 백십구 페이지입니다. 그럼 내가 백십구 페이지에서 니네, 아, 백십구 페이지에서가 아니라 저번 시간에 너네한테 계속 요구했던 게 있어요. 자, 두근이 이랑 삼이야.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래. 그런 누가 있대? 그런 이 차 방정식이 있대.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인수로 하는 건 여러분들이 구할 줄 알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빵이다 라고 하면 이 차 방정식이면서 두근 이하고 삼인 거 맞잖아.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도 일인 거 맞잖아. 그치? 근데 이건 중삼 때까지라고 얘기했죠. 고등학교 올라오면 뭐도 알아야 돼? 이거의 전개식. 이거의 전개식인 이거의 이 차 방정식 작성도 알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 그래서 내가 일 차항의 계수에는 뭐가 온다 그랬어?
이, 이 더하기 삼하고 곱하기 마이너스?
그치. 그럼 뭐 그렇게 어렵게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그치. x제곱 먼저 하나 땅 써놓고 뭐야? 두 근의 합 오잖아. 그치. 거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게 일 차항의 계수라고. 그럼 상수항은 뭐였어, 수연이?
두 근의 곱.
그렇죠. 두 근의 곱이니까 육이라고 썼으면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딱 요거 나오는 거잖아. 이거 계속 연습시켰어. 일 차항의 계수는 두 근의 곱에, 아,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붙인 거. 상수항은 두 근의 곱. 자, 그래서 거기 볼게요. 필수예제 십 번이죠. 자, 필수예제 십 번 보시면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두 근을 줬어요. Thank you 아니냐? x가 뭐래요? 마이너스 사랑 이래. 그치? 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데 지금 요거 일 차항 계수, 얘는 상수항 이렇게 나와 있다. 자, 다시 일 차항의 계수는?
두 근을 두 근을 더한 다음 마이너스.
그치. 두 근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잖아. 근데 여기다 또 마이너스 붙이면 예, 플러스 이겠죠.
플러스 이.
근데 이제 이렇게 풀어도 돼. 두 근의 합이 뭐예요, 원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그치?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a가 두 근의 합이야. 근데 어머나, 우리는 진짜 두 근을 알고 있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면 돼요. 얘. 이게 원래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법이야. 자, 그럼 두 근의 곱은 뭐야? a분의 c였잖아. 그치? 그럼 a분의 c라고 하면 뭐 나와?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b 나와. 근데 우리 진짜 두 근을 알고 있어. 걔네 더하면 마이너스 팔, 아, 곱하면 마이너스 팔이던데? 요렇게 푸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그 a랑 b가 다 저런 식을 또 만들었네. 자, 그럼 a는 이니까 거기서 말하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냐? 어, 플러스 b는 영. 이 식이 어떤 식인 거야? a가 이라며. 그럼 얘 이엑스제곱이잖아. 얘 이에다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엑스겠네. 얘 마이너스 팔이네. 맞아요? 그럼 이 차 방정식 푸는 건 여러분들이 구하면 되는데 두 근의 합 구하라고 했네. 그치? 아, 이건 근구하라는 게 아니네. 두 근의 합 구하라는 얘기네. 그치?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그럼 뭐 나와야 돼? 뭐 나와야 돼? 아닌지.
네? 네?
뭔, 뭐. 두 근의 합 뭐 나와야 되냐고, 여기서.
음, 육?
육이야? a가 이인데?
아, 삼?
그치. 마이너스 a분의 b야. 너 이해하고 있어요? 지금 에이비가 뭔지 알아? 머릿속에 떠올라?
A, B, A가 일.
아, 강미소 말하는 거예요.
아,
에이비가 뭔지 알아?
지, 네.
여러분, 이 차 방정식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인 게 기본이야.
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거 배웠죠.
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에이비는 이걸 말하는 거지 여기에 나와 있는 에이비를 말하는 게 아니야. 맞아요?
네.
여기에서 a분의 b라고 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면 얘분의 얘 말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 마이너스 사라지겠지. 그러니까 삼 나온다라고. 기본적으로 연산은 해와야지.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뭐겠어 그러면? a분의 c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사. 맞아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중요한 건 얘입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그냥 비비면 다 돼요. 비비면? 괜찮아.
집에서 충분히 혼자 답지 보고도 할 수 있는 게 얘야. 그런데 요거는 조금 아이디어가 필요하니까 잘 보시라고. 자, 볼게요. 첫 번째. 자, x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엑스 자, 플러스 k는 영이라고 돼 있네요. 그런데 얘네들의 두 근의 비가 뭐래? 일 대, 아, 이 대 삼이라고 했네. 자, 그럼 나한테 옛날부터 배우신 분이면 내가 비례식 나오면 맨날 뭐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나한테 옛날부터 배운 사람이 없어. 자, 혹시나 하니까 물어볼게. 비가 나오면 내가 뭐를 도입해야 된다 그래?
비례상수.
와우, 옛날부터 배웠군. 그치, 비례상수라는 걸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왜냐면 비가 이 대 삼이라고 항상 그 수가 이하고 삼인 건 아니잖아. 그치? 비율이 이 대 삼이란 얘기는 적절한 케이배를 해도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치? 맞습니까? 근데 여기는 이미 케이가 있으니까 비례상수 뭘로 도입할래?
K.
예, 에이로 도입합시다. 그러면은 한 근이 이 에이면 나머지 한 근은 뭐라고 하는 게 맞아? 삼 에이입니다 라고 하는 게 맞는 거라고. 맞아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이거 계속 물어봐. 내가 B 나오면 뭐 해야 돼? 비례상수 도입해야 돼. 계속 이 지랄이야. 이 지랄이 뭐야? 자, 계속 이 얘기를 해. 까먹으면 안 돼. 자, 그럼 어쨌든 우리가 두 근이 얘라는 거 알았어. 그럼 이제부터 근과 계수의 관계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 두 근의 합이 있어요. 근데 두 근의 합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 그리고 진짜 두 근의 합. 그치? 근데 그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 자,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두 근의 합 여기서 뭐야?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니까 아, 마이너스 띄지면서 케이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치? 야, 근데 우리는 두 근 이걸로 알잖아. 그럼 얘네 두 개 합한 거 오 에이잖아. 그럼 이거 같아야지. 이 얘기인 거야. 너 이해했어요?
네.
확실해요? 그럼 네가 두 근의 곱 한번 해보자. 자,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뭐야? 이 식에서.
K.
그치, 케이야. 근데 우리가 진짜 두 근을 알고 있잖아. 그럼 진짜 그 두 근 곱하면 어떻게 돼?
육 A 제곱.
그치, 육 에이 제곱 이렇게 나올 거라는 얘기야. 여러분들 이해했어? 그러면 이렇게만 보면 또 애들이 어리둥절. 뭐야? 어쩌라고요? 그런데 항상 이렇게 미지수 두 개 나와 있고 근과 계수의 관계 하는 거면 링크 역할을 하는 데도 있어요. 링크. 링크 연결된다는 얘기야. 어, 뭐야? K 맞죠? 어허. 스펠링 틀릴 뻔했어. 자, 잠깐만, 이 링크가 아니잖아. 괜히 얘기했네. L이죠, L. 헐. 니들도 모르면 어떡해. 링크야, 링크.
괜히 영어 썼어요. 미안해. 자, 그러면 여기서 링크 역할을 하는 애는 누구냐면 요 K잖아. 그치? K가 똑같이 있잖아. A도 똑같이 있지만 얘는 제곱이고 얘는 A니까 뭔가 안 똑같아 보여. 그러니까 그걸로 다 바꿔주라고. 자, 그럼 얘 K는 뭐야? 오에이 마이, 아, 플러스 일이야. 그치? 얘는요? K는 그냥 육 에이 제곱이잖아, 친구들. 그치? 그럼 얘도 K고 얘도 K인 거잖아. 그럼 이 두 개 같은 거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육 에이 제곱은 오 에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링크 역할 하나로 엮어줄 수가 있네. 그럼 어떻게 돼요? 넘어가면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럼 어떻게 돼? 육, 일, 일, 일 마이너스 였다 붙이면 마이너스 육하고 일이 나오겠네요. 그치? 그러니까 실수 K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여러분 여기에서 A가 방금 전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고 하나는 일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는 K값 구해달라는 얘기야 지금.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일 먼저 여기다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오 더하기 일이니까 이때 K 뭐야? 육분의 일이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A가 일일 수도 있잖아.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K 뭐 돼? 육 된다는 얘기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개가 답이겠죠. 지민이 이해했어요? 수윤 이해했어? 도윤 이해했어? 확실해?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 번 볼게요. 필수예제 십일 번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번이에요. 자, 이 차 방정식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뭐예요? 이 케이 엑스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이다. 자, 그런데 얘가 뭐라고 했어? 야, 두 근의 차가 뭐래?
이
얘, 두 근의 차가 이래. 그럼 얼마나 복습했는지 볼까? 두 근의 차 공식 뭐예요?
A 플러스 이하고 A요.
뭐가 이렇게 당당해? 뭐 이상한 소리 하면서?
그거 아니에요?
<laughs> 다시 뭐라고? A 플러스 일? 그거 뭐 말하는 거지?
그니까 그거를 미지수 나타낼 거면 A 플러스 이 하고 A를 나타내 A 나타내는 거 아니에요?
응. 아, 두 근을 그렇게 놓겠다고? 맞아요. 그렇게 풀어도 됩니다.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내가 지금 물어보는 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차공식 얘기하는 거예요. 혹시 알아요?
절대값 A B 판별식 D.
음, 맞아요. 그치. 루트 판별식이에요.
야! 이씨. 여러분, 기본적으로 그날 배운 공식은 그날 외워. 너네 지금 뭔지도 모르잖아. 백십오 페이지 봐봐요. 백십오 페이지 세 번째 봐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야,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만 주구장창 외우면 뭐해. 지금 제일 중요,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걸 안 외웠는데. 그럼 틀리는겨. 오케이? 뭐야, 뭐라고 돼 있어? 내가 이거 이거 필기까지 해놓으라고 했죠? 뭐야, 절대값 a분의 루트 d라고 돼 있잖아. 이게 두 근의 차공식이야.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거 있는 애들은 그냥 이거 한 문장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한 식으로 끝나. 그냥 뭐만 하면 돼. 에이, 뭐야, 두 근의 차가 이라고? 그러면은 절대값 a 뭐지? 아, 구네. 위에는 루트 d 뭐지? 아, d니까 이거 사 케이 제곱이네. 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되겠네. 그럼 사 곱하기 구 곱하기 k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면 되네. 맞아요? 이게 뭐야? 네가 이라는 얘기야 지금. 이해들 하신겨?
네.
자, 그러면 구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양변 제곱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게 원래 문제 디자인 자체가 이걸로 푸는 문제가 아니라 조금 복잡하긴 한데 얘 삼십육이잖아 지금, 그치? 그럼 얘 삼십육 케이 플러스 삼십육에다 오 곱하면 뭐니?
칠십이? 아, 칠십이네. 백팔십?
백팔십이죠. 그래서 얘는 십팔이야 지금, 그치? 맞냐? 그럼 이거 양변 제곱하면 K가 난 이 차식 나올 거예요, 그치? 근데 나 같으면 사로 먼저 날리고 시작할래 이거. 자, 그러면은 얘 사 앞으로 묶으면 루트 바깥으로 빼내면 어떻게 돼? 이 되잖아, 그치? 그럼 이 루트 짠 어떻게 돼요?
이제
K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사 빼냈으니까 어떻게 돼요? 사십오 이렇게 되겠네. 맞냐?
네.
그럼 얘가 십팔이니까 양변 이 나누면 어떻게 돼요? 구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제곱하기 조금 수월해졌죠? 양변 제곱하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플러스 사십오 그대로 나오고 루트니까. 자, 우변은 어떻게 돼? 팔십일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야. 그럼 넘기면 어떻게 돼요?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 아, 삼십육은 영. 그럼 이거 뭐 되니? 십이, 삼? 마이너스 였다 주면 되겠다. 그럼 K는 십이 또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고 있어? 공식을 많이 알면 좋다란 얘기야. 그런데 선생님, 저는 못 외우겠음. 뇌 용량이 작음. 어떡함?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봐봐요. 이렇게 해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구분의 이케이였을 거야. 맞니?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뭐야?
A
K, 어, 구분의 케이 마이너스 오였을 거야. 맞니? 이해한 거니? 그러면 니네가 구해야 되는 건 두 근의 차 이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아이고 나 바보다. 쏘리. 음. 자, 일단 또 하나 방법 알려줄게. 그 다음에 뭐 구하냐면 너네들 두 근의 차 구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근데 우리는 그거의 차의 제곱을 알아. 그러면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로 하면 똑같은 거 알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집어넣고 여기다가 얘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뭔지 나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라고 해야지 하고 하면은 아까랑 비슷한 식 나오겠네. 그치? 자, 이렇게 푸는 게 두 번째. 자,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은 아까 전에 현진이가 얘기했던 거 뭐야? 에이 선생님 그러면은 근 하나를 알파로 놓고 나머지 한 근 알파 플러스 이라고 잡으면 되죠. 이 얘기인 거잖아 지금. 그치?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 차이 나게 두 근을 잡는 거야. 그리고 근과 계수의 관계 때려요. 그럼 뭐야? 아, 두 근의 합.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는 구분의 이케이야. 근데 우리 진짜 두 근 이걸로 놨잖아. 그치? 그럼 얘 어떻게 돼요? 이 알파 더하기 이 돼요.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뭐야? 여기서 구분의 케이 마이너스 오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뭐 돼요? 내가 얘 곱해봤더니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돼요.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냥 근과 계수의 관계 쓴 거야. 그러면 얘네 두 개 또 엮어줘야 되는데 그럼 링크 역할을 하는 애가 또 누구야? 이번에도 역시 K인 것 같아. 맞아요? 이걸 여기다 때려박을 수는 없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정리한 다음에 두 개 같다라고 놔주면 아까 일 번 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 음. 오케이. 그 다음. 자, 거기서 또 하나만 하고 갈게요. 필수예제 십이 번. 자, 거기다 필기하를 하나 할 건데. 자, 아, 파란색이 하나도 없냐, 왜? 자, 이런 거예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 두 근이 알파랑 베타야. 이때 x는 알파분의 일, 그러니까 역수 말하는 거예요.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 난 이걸 뒤집어 깐다라고 표현을 해. 부호가 돌아가요. 그래서 계수가 돌아가. 그래서 씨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됩니다. 자, 왜 그런지는 보여줄 거야. 일단 필기 먼저 하세요. 근데 무조건 이거인 건 아니야. 무조건 이게 맞긴 한데 이거인 건 아니야. 왜냐면은 양변에 무언가를 곱해서 너네들한테 혼동을 줄 수는 있어요. 쓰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증명은 안 적으셔도 돼. 여러분들이 일단 결과적으로 얘만 좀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증명하시면 뭐냐면 별거 아니고, 자, 야, 얘 한 근이 알파라며. 그럼 알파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죠. 그럼 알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알, 어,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나올 거지. 맞아요? 근데 여기서 어떤 짓을 하냐면 나 이거 양변 알파 제곱으로 나눌 거임 이런 짓을 해. 그럼 얘가 A 이것만 남겠고 플러스 얘는 B 곱하기 알파분의 일 이렇게 붙는 거 이해해? 이거 알파 제곱으로 나왔으니까 원래 알파분의 B여야 돼. 그치? 근데 내가 그냥 쓰기를 이렇게 쓴 것뿐이야. 그럼 얘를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원래는 알파 제곱분의 C여야 되는데 이것도 내가 C 곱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 이렇게 놓을 거예요. 오케이? 이해했어? 그리고 이제 얘를 쓱 다시 보니까 어? 야, 이거 위치를 바꿔도 되잖아. 그러면 이거네, 이거. C 곱하기 알파분의 일의 제곱. 그치? 플러스 B 곱하기 알파분의 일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이 꼬라지를 잘 봐. 이 꼬라지 자체가 지금 씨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A라는 그런 이 차 방정식의 X에다가 알파분의 일 넣은 거랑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알파라는 근을 갖고 있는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다라고 하면 얘는 무조건 알파분의 일을 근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모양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민 이해했어? 그럼 베타를 집어넣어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얘 베타분의 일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 이렇게 얘네가 돌아간다라고 하면 얘네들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우린 별거 한 거 없어. 알파 집어넣은 다음에 알파 제곱으로 나누니까 이 모양새 자체가 씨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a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에 알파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성립한다라는 걸 얻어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분의 일이라는 게 얘 때문에 증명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라고. 그런데 이거를 막 쓰면 안 되는 게 봐봐. 자, 이런 경우가 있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이거 원래 허근이라 안 돼. 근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고자 내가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x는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뭐야? 얘 두 근이 이거래. 근데 이 두 근의 역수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방금 얘기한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그렇지. 그치. 그치. 플러스 일이겠죠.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럼 기본 골자는 얘가 맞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이것만 외우는 모질이 새끼들 때문에 문제를 어떻게 내냐면, 문제를 어떻게 내는 게 아니라 식에서 어떤 식으로 혼동을 주냐면 여기다가 이를 곱해버려. 그럼 어떻게 돼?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 될 거 아니야. 그치? 맞니? 그러면은 이거 이 곱했다라고 해서 근이 바뀌어? 아니야. 똑같은 방정식이니까 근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얘랑 다르니까 선생님 이거 구라네요. 아니 일, 이, 삼 뒤집어 까야 된다면 이거 지금 다르잖아요. 왜 다르겠니? 이로 나누면 똑같아지잖아, 바보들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문제를 낸다고. 어떻게? 이렇게 돼요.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 두 근이 이거임. 알파 베타 근으로 갖는 애는 얘고. 그때 에이비 값 뭐니? 라고 하면 애들이 당황하지. 왜? 선생님이 분명히 뒤집어 까라 그랬는데 여기가 삼이 아니라 육이야. 아, 이태준이 잘못 가르쳤어. 이게 아니라고. 일단 기본 골자는 뒤집어 까는 게 맞아. 그 다음에 양변에 무언가를 곱해서 선생님이 준 거랑 맞춰내기만 하면 똑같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니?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돼. 학원 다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모를 땐 어떻게 풉니까? 한번 볼게요. 자, 빨리 풀자. 필수일 십이 번에 일 번. 지금 그게 저거잖아. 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돼 있고, 자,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자, 그러면은 어? 지금 걔가 뭐라 그랬어? 일 번에서 알파분의 일하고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구해달래. 그럼 뭐야? 뒤집어 까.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뭐예요? 이엑스 제곱 플러스 x, 아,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답 맞나 봐봐. 맞잖아. 그치?
이해해? 그런데 이걸 몰랐을 때는 어떻게 푸는데요? 아, 그거면 하나씩 해야지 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는 이. 그러면은 어, 알, 두 근이 뭐라고? 알파분의 일하고 베타분의 일이라고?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아,
얘네 두 개 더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란 얘기야, 결론은. 그 다음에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은 뭐야? 알파 베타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라는 얘기야. 맞아요? 그럼 두 근의 합이 이거고 두 근의 곱이 이거면 이 차 방정식 작성해야지. 뭐야? x제곱하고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붙인 건 일 차항 계수라며. 이분의 일 엑스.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했어? 상수항은 두 근의 곱이라며. 그래서 이분의 일 이렇게 와야지. 그리고 최고차항 뭐 맞춰달라고 했나? 어, x제곱의 계수가 이라고 했네. 그치? 그럼 끝났지. 여기다 이만 곱하면 끝인 거잖아. 이런 식으로 풀어야 돼. 그러면. 이해했음? 자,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자, 빨리 차 타는 사람 차 타시, 아, 차 타는 사람이 없구나, 여기. 괜히 빨리 끝냈네. 오케이, 일단.